자, 좀 약간 불확실성이 있으면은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죠.
네. 자, 어쨌든 자, 승부라는 것은 기다리다 보면 한 번에 기회가 온다는 것은 진리 아니겠습니까?
아, 이것도 좀 너무 이제 서두른다는 걸 좀 줄 수가 없는데,
네. 자, 이제 백은 이쪽이 막히면은 아무래도 사활이 전체가 불안불안하죠.
네.
여기는 이제 막아놓고 여기를 막아야지만 다음에 돌이 갔을 때 추가적으로 얻는 이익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쨌든 막고 버팁니다.
뭐 자체 백감이 많으면은 뭐 이제 불안한 건 아니죠.
네.
백도 여유는 있는 것 같은데.
살짝 뛰었을 때 흑이 답답해요. 이게 더 어려워요.
아, 그런 수도 있나요? 네.
살짝 뛰면은 이 자충을 두어줘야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자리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이 된다는 얘기니까 돌이 채워지면 채워질수록 흑이 불안불안한 거예요.
네. 음.
지금 잡기란 불가능합니다. 꼭 패뿐이 아니라 이제 이쪽에서도 점점점 이제 공배가 채워지면은 흑이 형태가 이제 불안불안합니다.
음.
아, 야, 거기까지. 야, 전국에 지금 아마 5강에게
음.
승리 예측을 한 분들은 제발 여기서 멈춰주기를 <laughs> 기다릴 것 같은데 여기 두고 살고 여기도도 분명히 흑이 좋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지금 안재성 선수는 지금 이미 활시를 당겨버렸어요.
네.
자, 그 수부터가 이제 문제인데, 그러니까 쉽게 하면 여길 잡아도 이쪽을 둘 때 원래는 뒤로 확 빼버려야 돼요.
네.
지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잘 안 잡혀요, 지금.
아, 그러네요.
여기를 잇게 되면은 넘어가지 않습니까?
이 형태는.
그러니까 이제 흑이 자충수를 두어놔서 그래요. 늘지 못하지 않습니까? 여기 원래 늘어야 되는데 잇고 단수 치면은 이 수가 없다라고 보면 바로 잡히니까요.
그러네요. 네. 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런 게 잡으러 가기 위해서 자충을 둔 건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흑이 굉장히 좀 허술한 점이 많아졌습니다.
음.
다만 근데 유창혁 구단 좀 아까운 거는 이제 끄는 수가 흑으로서는 좀 할 수 없이 버리게 되죠. 이제 할 수 없이.
음.
<laughs> 네. 그래서 흑도 좀 할 수 없이 포기해야 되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좀 더 괴롭히는 기회를 좀 놓쳤어요.
자, 지금 이제 백의 이 승부수랄까? 그럼 이쪽으로 나가는 게 승부수입니다, 지금. 네, 여기를 이제 틀어 막으면은 이으면 넘어가지 않습니까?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승부를 크게 가는 것이 이제 백의 전략입니다.
그러네요. 네, 네.
자, 승부수를 던질 것이냐, 아니면 참을 것이냐.
아, 결국은 예, 최강의 수로 일단 변수를 이제 이끌어 가네요.
네, 승부수가 나왔습니다. 네, 안 끊을 수는 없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안재성 선수 여기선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이제 그냥 두는 게 정수였다는 얘기죠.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제 왜 그러냐면 여기를 두면은 백이 여기를 둘 때 단수를 이제 치는 형태가 아니라 치게 되면 이제 막아버려요, 이쪽을.
이거 회돌이 축이 죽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지금 끊었습니다.
그런가요?
예. 이거 완전 회돌이 축 걸리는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큰일 났습니다.
아, 그렇군요. 생각도 못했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이거는 말 그대로 회돌이 축으로 걸렸네요. 아, 네.
이런 수가.
아, 유창혁 구단.
예, 이거 이제 더 이상 손 못 들 것 같습니다.
네.
이 형태는. 이거는 워낙 충격적인 수가 나왔네요.
자, 일단은 뭐 남은 시간은 좀 멈춰야 되겠죠? 네.
네.
이거 근데 당연히 유창혁 구단이 뭐 되는 수를 뒀을 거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야, 이게 또 그렇군요.
네. 근데 주변 모양이 좀 미리 이용해 둔 것이 아주 이렇게 큰 역할을 하게 될 줄이야.
네.
아, 유창혁 선수 망연자실입니다.
네. 네.
자, 쏘팔코사놀 유창혁 대 아마와 끝장 승부. 자, 오늘 안영 선수하고 유창혁 선수 두 점에 덤 6개 대결인데요. 아주 어마어마한 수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해결할지요? 네, 잠시 후에 확인하겠습니다. 네, 쏘팔코사놀 유창혁 대 아마오광 끝장 승부. 자, 6국입니다. 자, 오늘 안재성 선수 2점에 덤 6개를 받고 대결 임하고 있는데요. 아마 5강의 마지막 최후의 보루입니다.
네.
역시 안재성 선수 만만치 않다. 역시 마지막에 나오는 선수답게 네, 유창혁 구단의 물론 착각이긴 한데 이걸 응징한다는 건 또 쉬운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일단 상대가 왔을 때 내 돌이 모양도 워낙 안 좋았고.
네.
자, 유창혁 선수 손이 꽉 멎었습니다.
네. 역시 미리 이런 걸 해둔 것들이 큰 도움을 받게 되네요.
아.
근데 이때 사실은 흑이 이 작전이 좀 위태로워서 네, 원래는 지금 백이 그냥 막았어야 되는데 글쎄 이렇게 되면 제가 <laughs> 보이는데 흑이 좀 불안불안합니다.
네.
지금 요 바둑은. 근데 이 모든 불안한 게 이 요석이 잡히면 뭐 끝난 얘기죠.
네. 그렇죠. 뭐 반대쪽에 뭐 다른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네. 자, 더 대구를 하려면은 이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흔히 눈물을 머금고 길게 가느냐. 아, 근데 이건 이제 승부수를, 하필 승부수를 던진 돌이 잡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네, 안재성 선수 이제 한숨을 돌리면서 자, 물맛이 아주 꿀맛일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지금 제가 안재성 선수도 굉장히 긴장해갖고 평상시에 대국하면서 이렇게 물을 벌컥벌컥 <laughs> 네, 마시는 장면 제가 거의 못 보았는데 그만큼 네.
네. 그만큼 유창혁 선수의 받는 압력이 큰긴 크죠.
네, 그만큼 이제 속이 타는 거죠.
네.
네.
아, 근데 저런 걸 반격을 하는 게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었는데.
네, 역시 안재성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이 이 수법의 발달하는 점인데, 네, 역시 싸움.
아, 네.